네, 안녕하세요. 뚱꺼벨 선생님 수업 시간입니다. 오늘은요, 우리 저기 동대문에 있는 창신동을 한번 가보려고 하거든요. 선생님이 가서 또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역에 왔어요. 이제 여기서 나가는 게 중요하거든요. 사 번 출구로 나가면 돼요. 사 번 출구 나가볼게요.
어. 어, 얘가 더 크고.
여기는 포장지를 다 파는 거구나. 음, 여기는 포장지가 파는 데래요.
이거 하나 일단 너 여기서 어, 삼만 원이야. 그래서 삼만 원만 줬잖아.
정말 여기 애들 데리고 오면 큰일 나겠다 진짜.
하는 거다. 어머, 어머, 어머. 어, 나도 하나 뭐 갖고 싶어.
창신동에서 뚱꺼벨 선생님 수업 시간이었습니다. 창신동에서 이렇게 물건을 사왔거든요. 그래서 선생님이 사온 물건 좀 보여드릴게요. 사람이 오늘은 너무 많아갖고 다양한 건 못 사오고, 이거는 퍼즐이에요. 여기다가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하는 퍼즐이에요. 이거는 하나에 천 원씩 해, 해서 팔거든요. 퍼즐 아시죠? 그 다음에 이거는요, 아까 보여드린 집에서 좀 특이한 게 있어서 사왔거든요. 앞치마인데 천이요. 굉장히 뭐랄까 부직포 얇은 거 그렇게 해서 여기다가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것도 한번 사와봤고요. 그 다음에요, 이거는 안경을 쓰려고 이렇게 사왔고, 그 다음에 글로건심. 글로건심이 훨씬 싸더라고요. 한 천 원 정도 싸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부채. 이것도 천오백 원 했는데 거기 가니까 팔백 원? 그 다음에 유생, 유성 매직도요. 이것도요. 거기 가니까 한 천오백 원이 싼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구입해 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이 어린이날 때 선물할 거를 미리 사와봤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이것도, 이거는 신발이에요. 그려, 그림 그릴 때 한번 선생님이 나중에 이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한번 사와봤거든요. 이거 다 해서 뚱꺼벨 선생님 할 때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이제 어린이날 선물 보여드릴게요. 짠! 이건 뭐냐면요, 나노블록 혹시 아세요? 블럭 아시죠? 나노블록. 이거, 이거를 어린이날 때 우리 친구들이랑 맞춰서 한번 선물해 주려고 이거를 사왔거든요. 이것도 거기 가니까 이천오백 원씩 이렇게 하나에 이천오백 원씩 이렇게 팔아서 선생님이 서른 개 정도 사왔거든요. 우리 친구들 주려고.
이것도 시중에 파는 것보다 훨씬 싸더라고요. 이것도 선생님이 하나하나씩 찍어서 뚱꺼벨 선생님 수업 시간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늘 선생님이 창신동 가서 올린 거 조금 부족한 게 되게 많지만 그래도 한번 가실 경우 한번 참조하시, 참조하시라고 한번 보여드렸거든요. 한번 재밌게 봐주세요.